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바로 전설 클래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지금 구십칠만 스타트고 사십만이니까 오십칠만에서, 오십칠만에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메다 형님이 팔려고 홍보하는 건 아니겠지라고 했는데 지금 이 삼 일 동안만 과금한 내용이 지금 구백만, 구백, 팔백만 정도 되는데 그거를 어, 팔백, 팔백만 정도 되죠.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사십칠만까지 가보, 아, 오십칠만까지 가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응? 출발 좋다. 출발 좋다. 니세 한번 하고. 응? 축! 아씨. 컬렉 나와야 돼. 컬렉, 컬렉. 컬렉 나와야 돼요. 컬렉. 컬렉이 나와야 돼. 컬렉이. 남은 컬렉이요. 남은 컬렉은 지그, 아이린, 토발드 나왔습니다. 지그, 아이린, 토발드. 다른 거 없어. 그것만 보면 돼. 저는 솔직히 컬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컬렉. 방조사! 오브! 컬렉션 왔어! 제발! 신이시여! 제발 저에게 한 번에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돌이 또 왔다. 제발! 아, 됐어. 아이, 아이, 좋긴 한데. 야, 토르 나왔다. <laughs> 야, 니가 왜 나오냐. 아, 야, 씨. 씨, 희귀 각성이긴 한데, 이 새끼. 자, 기운 내야겠죠? 기운 낼게요. 와.
그렇지. 야, 이런 씨. 야, 이거 뭐야, 이거. 투토로, 씨. 아, 갑자기 머리 아프다. 이거 말고, 오, 이 연속으로 토르를 주는 형의 어떤 그 심정은 알겠는데, 이거 말고 진짜, 아니, 적당히 해. 나 놀리는 것도 아니고. 나 지금, <laughs> 나 이번에 컬렉이랑 전설 안 나오면 안 돼. 진짜 좀 제발. 지그 아이린 토발드 토르 말고. 이거도 더럽게 안 나오는 게 또 왜 토르가 나오냐. 와, 놀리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해야지. 저도 뭐라고 하냐고. 아쉬우니까 그렇지 형. 아쉽잖아. 까비. 자, 우리 좀만 더 눌러주시면 좋아요 오백 개인데요 형님들. 좀만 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야, 연속으로 한 손 이방 좋다. 이방 진짜 좋다. 됐어!
나를 사로잡았다.
됐어.
뒷모습을 쫓은 끝에 지금에 이르노라. 후회하지 않으리라.
좋았어. 하, 시캔. 우버 없는 거 나왔어요? 한방하게! 컬렉 나왔어! 희귀풀! 희귀풀이다! 와, 맞나 확인해봐요. 자, 형님, 근데 마, 일단은 근데 형님, 여기서 이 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만 이따가 확인하겠습니다. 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 일단 무과금 아닙니다. 이 방이 너무 좋아. 형님, 죄송하지만 그 한 방 두 방이 형님이 나가라고 해도 지금 이 방이 너무 좋아요. 제, 저는 지금 또 이게 미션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이게 전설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좀만 더 보고 나가겠습니다, 형님. 본주가 시킨 나가볼까요, 형님? 나가, 나갈까요, 형님? 이게 근데 또 이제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토르, 쌍토르에다가 지금 형님들 슈캔에다가 지금 난리 나는데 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영웅 컬렉이 아니라 전설이라고. 아, 아, 형님 제가 그때 아까 아, 알겠습니다, 형님. 아, 정민이 형 볼 냄비로 또 후려쳐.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됐어. 이 방 좋잖아. 좀만 더 볼게요. 물 빠진 거는 느끼, 물 좀만 더 볼게요. 좀만 더. 아, 근데 열 번만 더 볼게요. 물 빠진 거는 저도 솔직히 느껴지는데 이게 지금 계속 좀 잘 나오고 있어. 뭔가 느낌이. 좀만 더. 됐어! 자, 세 번만 더 돌릴게요. 세 번 더 돌리고 리세 한번 하겠습니다. 두 번, 한 번. 오케이, 리세. 그렇지! 인트 일! 마법명중 일! 리덕션 일! 신성속통 데미지 삼! 위지 일!
그렇지! 와! 자, 여기서 만족 안 합니다. 만족 안 해요. 구경 한번 가야죠. Yes! 희귀풀! 와, 희귀풀! 와. 야, 쌍토르. 아. 자, 우리 형님들, 이제 여기서 이십만 더 갈 건데 저 손 한번 닦고 올게요. 더 잘 나올 수 있도록. 지금부터는 영웅입니다. 영웅 컬렉션. 손 한번 닦고 오겠습니다, 형님. 자, 자, 나머지 쭉 이어갈게요. 제발 영웅 컬렉션, 영웅 컬렉션 하나만. 지금 형님들 지그하르트 아인이랑 아이린, 토발드 이거 세 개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한손검 기둥이랑 이도류 기둥 그리고 오부 기둥 요거 세 개 보시면 돼요. 방은 또 찾으면 돼요, 형님들. 충분합니다. 방 또 찾으면 돼. 아, 우리 회장 형님 tension up해서 꼭 뽑아라. 넌 tension up돼 있을 때 잘 나오더라. 우리 회장 형님이 또 저를 또 제 방송 많이 보시니까 그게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텐션 올려볼게요. 석 죽지 않고. 응. 아, <laughs> 한 방 두 방님. 아, 형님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 근데 형님 아까 그, 그 칠드벨이 안 떴을 때 형님 저 진짜 형님 전설 가실 줄 알고 형님 제가 놀랬거든요. 됐어! 토발드 한번 가자. 아, 나오는 사람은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 사람은 죽어라 안 나온다. 그냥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리세 한번 할 건데 토르가 지금 연속으로 뽑기로 두 번 나왔어요. 이십만 다이아에 토르가 두 번 나왔거든요. 지금 아마 수만 뭐 용 캐릭들이 굉장히 많겠죠. 토르 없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다 있는데 토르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얼마나 간절한 토르겠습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야, 토발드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진짜. 토발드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야, 왔다 제발 영웅이라도. 음, 오십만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야, 이거 영웅 컬렉 제발 나와라. 아, 제발! 와, 이 기둥은 잘 나오는데 이거. 한 방 두 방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눈썹만 안 밀어요. 양 눈썹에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양 눈썹에다가 머리까지 그냥 스킨으로다가 밀어버릴게요. 이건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겁니다. 아니에요, 기르방님. 이건 제가 먼저 말씀드렸어요. 이건 제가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눈썹 밀고 머리까지 민다고 먼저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게 제 각오입니다. 아, 그럼요. 제가 먼저 말씀드렸어요. 왜 못합니까? 삼 일 사이에 저한테 일억을 부어주셨어. 일억을! 일억이 장난이야? 눈썹이 아니라 몸에 있는 털 다 밀 수도 있어요. 근데 아래는 브라질리언 왁싱을 해가지고 지금 털이 없어요.
음. 다 할 수 있어. 방송 안 보는, 아, 이억이지, 이억. 와, 일억이 아니지. 아이, 뭔 트젠느가 갑자기. 뭔 소리요. 아, 근데 컬렉 나와야 돼. 아, 컬렉 나와야 된다, 형님들. 야, 이거 다이아 얼마 안 남았다, 형님들. 아, 제가 이억을 일억으로 낮췄나요? <laughs> 야, 집중하자. 수삼아. 지금 너무 안 나왔어, 영웅. 토르 두 개 주고 얘네들이 뭐 지금 뭐 세상 다 준 것처럼 적당히 하고 하나 줘. 야, 하나 줘라. 적당히 하고. 리세 한번 하자. 자, 리모컨 좀 켜줘봐. 지금부터야. 덱진이 형, 지금부터 켜주면 돼. 제발 영웅 컬렉 하나만. 전설도전 좀 마음 가볍게 한번 가보자. 물론 최선을 다해야겠지만 적당히 하고 좀 줘. 아이, 제트제트 형 뭘 수삼 오빠야 형. 적당히 해요. 응, 덜렁인 거 알고 있어. 자, 라스트 라스트 어? 자, 라스트 다섯 번. 네 번. 자, 일단은 모든 변법이 끝났고요. 자, 일단 진행하기 전에, 합성 진행하기 전에요, 손 한번 닦고 바로 합성 본격적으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됐어. 자기야, 가자.
아니, 컵을 놔두고.
자, 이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합성 갑니다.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엔씨 김택진 뭐야 저 아이디. 네, 본정님 한방도만 형님. 형님 부르셨습니까? 몸 괜찮으시죠? 아, 형님 몸 당연히 괜찮죠. 저는 형님 인간 머신이에요 형님. 인간 기계. 기계 그 자체. 몸이 괜찮냐뇨 형님. 로봇인데요 그냥. 끄떡 없습니다. 뭐 예전에는 새벽까지 하고 그랬어요 진짜로. 새벽 다섯 시까지 그냥. 마사라인데 형 밥 먹었냐고요? 라인이 무슨 밥입니까? 음, 라인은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거예요. 그렇지. 와, 이게 영웅입니다 형님들. 됐어. 자, 이제 영웅인데요. 영웅이 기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있고 초반에 세네 개만 간 좀 볼게요. 세네 개만. 아씨. 야하. 자, 석 죽을 필요 없어요. 이 다음에 많이 나오면 돼. 많이 나오면 돼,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많이 나오면 돼요. 첫 바퀴에 뭐 안 나왔다고 뭐 석 죽을 필요 없어. 세 마리. 어, 지금부터 계속 잘 나와주면 됩니다. 자, 잘 나와주면 돼요, 지금부터. 됐어. 비난 바나민스.
여기서 대박 터져라. 그렇지. 휴, 세 마리. 두 마리. 오케이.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열여섯 마리네요. 오십만에 열여섯 마리. 아, 저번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긴 하다. 조금 아쉽긴 하다. 조금 아쉽긴 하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가능하네요. 자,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up 버튼 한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 오늘만 삼 일, 삼 일 동안 거의 팔백만 다이아 정도를 저한테 맡겨주셨습니다. 이번에도 정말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하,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세 개씩 가보겠습니다. 가자! 아. 자, 형님들 전설업 한번 외쳐주세요, 형님들. 전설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전설업 한번 외쳐주세요. 우리 아프리카도 전설업! 자, 가장 왼쪽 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제발! 가자! 두 번 쏘던 갑니다. 야, 필라르 이 새끼. 니가 왜 나오냐, 임마. 아, 제발. 가자. 쓰리, 투, 원. 니가 왜 튀어나오냐, 임마. 아, 아, 이거 제발 나와야 된다. 제발! 제발! 제발!
와, 나 씨, 쏠리는 줄 알았다. 쏠리는 줄 알았다. 마지막까지 왔구나. 마릴리온. 마지막에 하나 없는 거거든요, 이게. 제발! 가자!
아름다운 천상들아, 신의 뜻을 소박한 한 걸음으로 신의
아, 마일리지 두 마리요? 알겠습니다. 야, 이거 마지막. 자, 다시 한번 더 전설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전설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지금 오십만 했거든요, 오십만. 아, 줄 때 됐다, 이제. 전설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타오르는
그렇지!
꺼지지 않는 미래가
이거지! 아잖아! 이거지! 대사! 무과금이란 없다! 야사! 와! 와, 진짜. 아, 한 방 두 방이. 저희 좀 매일매일, 매일매일이 그냥 드라마네. 와, 진짜. 제가 사실 존경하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고 많이 배우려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칭하죠. 린통형이라고 칭하는데, 문주의 건달 댄스 한번.
음. 에? 아, 아 형님 하지 말라고요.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아, 아 이거 아니 아니었나요? 이거 실수했네 이거. 아.